때문에 저희는 더 열심히 해서 다음 해를 또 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쟁쟁한 선배님들.
그럼요. 아유, 너무 아, 상투적이지만 슈주 선배님.
누가 가장 쟁쟁한가요? 네. 아,
네, 그럼요.
네, 그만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정말 오늘 본상을 수상하는 열두 팀 모두 대상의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대상을 한번 점쳐보시고 스포츠 서울이 주최하고 서울가요대상 조직위원회가 주관하고 하이원리조트, 한국방문위원회, 문화체육관광부, 서울시가 후원하고 롯데 제이티비가 협찬하는 코리아 그랜드 세일 기념 제이십삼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자, 지금 저희가 잠깐 그 대상
네네.
엑소 모습 보이고요. 에이핑크 모습 보이죠?
에이핑크 나오네요. 네.
강력한 대상 후보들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니, 서경석 씨는 그러면 대신 누가 대상을 탔으면 좋겠는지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씨지.
아, 정말 상투적이세요.
네.
네.
아, 물론 받으면 좋겠지만요.
활동을 안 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씨지와 함께 했어요, 저희 때문에.
네. 만약에 활동을 하지 않고 대상을 받으면 굉장히 이례적인 일인 거죠?
아, 근데 워낙 다방면으로 이렇게 활동을 해주셔서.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런 일은 없을 걸로 봅니다.
네.
더 이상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 지금 들어왔.
네. 아, 지금 다방에서 활동한다고 하시는 줄 알고 지금 놀랐더라고요.
자, 이제 최고의 걸그룹 섹시 아이콘 두 팀이 격돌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자, 우리 서경석 씨는 굉장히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눈 크게 뜨고 감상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 함께 하시죠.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Four minutes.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Four minutes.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이렇게 쉽게.